이십일. 한 제자 여쭙기를 견성을 하면 어찌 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우주 만물의 본래 이치를 알게 되고 목수가 잣대와 목줄을 얻은 것 같이 되나니라. 이십이. 대종사 선원에서 김기천의 성리 설하는 것을 들으시고 말씀하시기를 오늘 내가 비몽사몽간에 여의주를 얻어 삼산에게 주었더니 받아먹고 적시로 환골 탈태하는 것을 보았는데 실제로 삼산의 성리 설하는 것을 들으니 정신이 상쾌하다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법은 사정으로 주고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저의 혜안이 열려야 그 법을 받아들이나니 용은 여의주를 얻어야 조화가 나고 수도인은 성품을 보아서 단련할 줄 알아야 능력이 나나니라 하시니 문정규 여쭙기를 저희가 일찍부터 정산을 존경하옵는데 그도 견성을 하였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집을 짓는데 큰 집과 작은 집을 다 같이 착수는 하였으나 한 달에 끝날 집도 있고 혹은 일 년 혹은 수년을 걸려야 끝날 집도 있듯이 정사는 시일이 좀 걸리리라. 이십삼. 한 제자 여쭙기를 견성 성불이라 하였사오니 견성만 하면 곧 성불이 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근기에 따라 견성하는 적시로 성불하는 사람도 있으나 그는 드문 일이요. 대개는 견성하는 공보다 성불에 이르는 공이 더 드나니라. 그러나 과거에는 인지가 어두운 고로 견성만 하면 곧 도인이라 하였지만은 돌아오는 세상에는 견성만으로는 도인이라 할 수 없을 것이며 거개의 수도인들이 견성만은 일찍이 가정에서 쉽게 마치고 성불을 하기 위하여 큰 스승을 찾아다니며 공을 들이리라. 이십사.
대종사 선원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리를 말로는 다 할 수 없다고 하나 또한 말로도 여실히 나타낼 수 있어야 하나니 여러 사람 가운데 증득하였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의 묻는 말에 대답하여 보라. 만법 귀일이라 하였으니 그 하나로 돌아가는 내역을 말하여 보고 일귀하초하였으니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가를 말하여 보라. 대중이 차례로 대답을 올리되 인가하지 아니하시는지라. 한 제자 일어나 절하고 여쭙기를 대종사께서 다시 한번 저에게 물어주옵소서. 대종사 다시 그대로 물으시니 그 제자 말하기를 만법이 본래 완연하여 애당초에 돌아간 바가 없거늘 하나인들 어디로 돌려보낼 필요가 있겠나이까. 대종사 웃으시며 또한 말씀이 없으시니라. 이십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근래 왕왕이 성리를 다루는 사람들이 말없는 것으로만 해결을 지으려고 하는 수가 많으나 그것이 큰 병이라. 참으로 아는 사람은 그 자리가 원래 두미가 없는 자리지만은 두미를 분명하게 갈라낼 줄도 알고 언어도가 끊어진 자리지만은 능히 언어로 형언할 줄도 아나니 참으로 아는 사람은 아무렇게 하더라도 아는 것이 나오고 모르는 사람은 아무렇게 하여도 모르는 것이 나오나니라. 그러나 또한 말 있는 것만으로 능사를 삼을 것도 아니니 불조들의 천경만론은 마치 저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과 같나니라. 이십육. 대종사 선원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 가운데 허공법계를 완전히 자기 소유로 이전 증명낸 사람이 있느냐. 대중이 무견하여 답이 없는지라. 대종사 다시 말씀하시기를 삼세의 모든 불보살들은 형상도 없고 보이지도 않는 허공법계를 다 자기 소유로 내는 데 공을 들였으므로 형상 있는 천지 만물도 자기의 소유로 수용하나 범부와 중생들은 형상 있는 것만을 자기 소유로 내려고 탐착하므로 그것이 영구히 제 소유가 되지도 못할 뿐 아니라 아까운 세월만 허송하고 마나니 이 어찌 허망한 일이 아니리요.
그러므로 그대들은 형상 있는 물건만 소유하려고 허덕이지 말고 형상 없는 허공법계를 소유하는 데 더욱 공을 들이라. 이십칠. 대종사 선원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대를 나누어 삼라만상 형형색색의 소를 만들 줄도 알고 형형색색으로 보려 있는 소를 한 덩어리로 뭉쳐서 대를 만들 줄도 아는 것이 성리의 체를 완전히 아는 것이요. 또는 유를 무로 만들 줄도 알고 물을 유로 만들 줄도 알아서 천하의 모든 이치가 변하여도 변하지 않고 변하지 않는 중에 변하는 진리를 아는 것이 성리의 용을 완전히 아는 것이라. 성리를 알았다는 사람으로서 대와 무는 대략 짐작하면서도 소와 유의 이치를 해득하지 못한 사람이 적지 아니하나니 어찌 완전한 성리를 깨쳤다 하리요. 이십팔. 대종사 선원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 하나를 놓고 심성이기로 낱낱이 나누어도 보고 또한 사람 하나를 놓고 전체를 심 하나로 합하여 보기도 하고 성 하나로 합하여 보기도 하고 이 하나로 합하여 보기도 하고 기 하나로 합하여 보기도 하여 그것을 이 자리에서 말하여 보라. 대중이 말씀에 따라 여러 가지 답변을 올렸으나 인가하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예를 들면 한 사람이 염소를 먹이는데 무엇을 일시에 많이 먹여서 한꺼번에 키우는 것이 아니라 키우는 절차와 먹이는 정도만 고르게 하면 자연히 큰 염소가 되어서 새끼도 낳고 젖도 나와 사람에게 이익을 주나니 도가에서 도를 깨치게 하는 것도 이와 같나니라. 이십구. 대종사 조실에 계시더니 때마침 시찰단 일행이 와서 인사하고 여쭙기를 귀교의 부처님은 어디에 봉안하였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우리 집 부처님은 방금 밖에 나가 있으니 보시려거든 잠깐 기다리라. 일행이 말씀의 뜻을 알지 못하여 의아하게 여기더니 조금 후 점심때가 되매 산업부원 일동이 농구를 메고 들에서 돌아오거늘 대종사 그들을 가리키시며 말씀하시기를 저들이 다 우리 집 부처니라. 그 사람들이 더욱 그 뜻을 알지 못하니라.
삼십. 대종사 선원에서 송도성에게 과거 칠불의 전법 게송을 해석하라 하시니 도성이 칠불의 게송을 차례로 해석하여 제칠 석가모니불에 이르러 법은 본래 무법의 법하였고 무법이란 법도 또한 법이로다. 이제 무법을 부족할 때 법을 법하려 하니 일찍이 무엇을 법할꼬 하거늘 대종사 그 새김을 그치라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본래 한 법이라고 이름 지을 것도 없지만은 하열한 근기를 위하사 한 법을 일렀으나 그 한 법도 참 법은 아니니 이 게송의 참뜻만 깨치면 천만 경전을 다 볼 것이 없으리라. 삼십일. 원기 이십육 년 일월에 대종사 게송을 내리신 후 말씀하시기를 유는 변하는 자리요 무는 불변하는 자리나 유라고도 할 수 없고 무라고도 할 수 없는 자리가 이 자리며 돌고 돈다 지극하다 하였으나 이도 또한 가르치기 위하여 강연히 표현한 말에 불과하나니 구공이다 구족하다를 논할 여지가 어디 있으리요. 이 자리가 곧 성품의 진체이니 사량으로 이 자리를 알아내려고 말고 관조로서 이 자리를 깨쳐 얻으라.